당시 스타크래프트는 선수들로 더 많이 몰입을 했었어요. 별명.
별명이요?
와, 투신 나온다. 오늘 폭풍 나온다. 오늘 혁명가 나온다. 황제 나온다. 황제답게 게임을 하셨어요, 실제로.
선수 스타일에 맞춰서 별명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전태양 선수는 무슨 별명 없었나요?
최연소 퇴물 막 이런 거.
자, 빡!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려 이천이십 년 시즌 원 GSL 우승자였던 전태양 선수를 모셔볼까 하는데요. 이 선수, 저도 어렸을 때부터 상당히 많이 접했었던 그런 선수인데 오늘 한번 어떤 분일지 저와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불러보도록 할까요? 전태양님, 들어와주세요. 따봉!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려 전태양 선수이자 현 GSL 해설자분이시기도 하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GSL 해설을 맡고 있고 또 프로게이머로서도 성적을 잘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 시즌 원 때 우승을 했어요. 시즌 투에서는 사기에 당하긴 했지만, 네.
<laughs> 아, 네. <laughs> 푸사기에 당하긴 했지만.
아, 농담이고 김대엽 선수한테 제대로 한 방 먹어서 떨어지긴 했는데 아무튼 게이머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와, 진짜 해설자인데 우승도 하는 우리 전태양 선수를 모셔보게 되었는데, 저는 사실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전태양님을 알고 있었어요. 제 입장에서 제가 중학교를 다니던 시절에 저보다 어린 동생이 프로게이머가 됐다는 인터넷 기사가 나오더라고요. 그 당시에 되게 유명했잖아요. 전태양 선수 하면은 급식 친구들 입장에서는 영웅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영웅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엘리트 학생부 스쿨리그라는 엠비씨 게임의 리그가 있었죠.
네네네. 거기서 제가 초등학교 스타짱이었고 상대 선수는 고등학교 짱인데 초등학생이 이긴 거예요. 그때부터 좀 이슈가 많이 됐죠.
그래서 영웅이었어요.
그쵸. 초딩들의 영웅.
네.
그때부터였죠. 사람들이 초글링을 무서워한 게 그때부터였어요.
아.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아는 전태양 선수는 이렇고, 전태양 선수가 아는 아구는 하울 그 자체.
하울 그 자체? 그거를 제가 감명 깊게 봤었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잘 알고 있죠.
어... 나름 인지도가 있는 전략이라 생각해요.
어, 나름 근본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유튜브를 검색을 했는데 스타투 영상보다는 록맨?
네.
이런 쪽. 아, 이게 어느 순간 스타투를 버리고 다른 쪽으로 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아, 그래도 스타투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안 버렸습니다.
네.
아니 근데 신기한 게 스타투 하는 사람들 중에 록맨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하나같이 그랬어요. 저도 록맨을 좋아하는데 제가 본 선수들 중에서도 록맨 아는 사람들이 꽤 많았고요. 반대로 록맨 고인물도 스타투를 하더라고요.
어,
크랭크님도 록맨 하셨거든요.
아, 진짜요?
스타투 하시는 분이라면 록맨 한 번씩 해야 돼요.
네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다음에.
네, 록맨. 록맨 하는 전태양 재밌겠는데요? 근데 확실히 이 스타크래프트 시절이 재밌긴 했던 게 좀 더 팬의 입장으로 몰입하기 쉬웠던 것 같아요. 당시 스타크래프트는 선수들로 더 많이 몰입을 했었어요. 별명.
별명이요?
와, 투신 나온다. 오늘 폭풍 나온다. 오늘 혁명가 나온다. 황제 나온다. 황제답게 게임을 하셨어요, 실제로.
선수 스타일에 맞춰서 별명들이 계속 나오더라고요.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재밌었어요. 프로레슬링 보는 맛처럼.
아, 맞아요.
전태양 선수는 무슨 별명 없었나요?
최연소 퇴물 막 이런 거.
중학교 때 한번 이겨가지고 잠깐 반짝했다가 다시 학교 생활로 돌아갔거든요.
네.
그랬더니 당분간 안 나오니까 모르겠어요.
누가 지어줬는지 모르겠는데 <laughs> 최연소 템을 왜 이렇게 웃기지?
최연소 프로게이머였는데 갑자기 귀가 퇴물로 바뀌었더라고요.
그러게요. 너무 어릴 때 데뷔를 해서 최연소가 다 붙어 있었어요, 인터넷에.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이제 밸런스 얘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 요즘 프로토스전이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테란들이 힘들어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아무리 컨트롤을 해도 분열기 구체가 한 여섯 개가 동시에 날라오는데 폭풍 피해야 되죠. 분열기 피해야 되죠. 그러면서 암흑기사도 갑자기 전멸해가 슝 하고 행성요새 부시고 가잖아요.
아, 그쵸.
블리자드 제작진 한번 이거 시켜봐야 된다. 분열기 피할 수 있나. 개인적인 속마음이에요.
아, 여러분 이건 속마음이에요. 이거는 경기를 하는 선수로서.
그래서 아, 이거는 당해봐야 된다. 제작자들도 테란 유저의 마음을 느껴봐야 된다. 패치는 안 해도 좋아요. 느껴보게만 해달라. 지금 토스전을 하려면 테란 입장에서는 에이피엠이 최소 이백오십 이상은 나와야 돼요. 필수.
<laughs> 들었어요, 님들? 그러면은 테란 전태양이 생각하는 프로토스전은 포크다.
아, 근데 이게 아, 지금 확실히 토스가 다른 종족에 비해서 난이도는 쉬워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토스 상대로 무조건 테란은 꼼수예요, 여러분.
네. 아, <laughs> 그렇구나.
얍삽이로 가야 돼요.
자, 그래서 오늘 전태양 선수를 모셔서 테란 속성 강의를 받을 건데요. 나중에 후반에는 전태양 선수에게 저의 예능 빌드를 좀 가르쳐 드리는 걸로 해서 두 가지의 컨텐츠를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겁니다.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지금부터 스타크래프트 투 켜서 한번 다 같이 보도록 합시다. 가보죠. 일단 제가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를 보시고 저를 한번 평가해주세요.
Hello, motherfucker.
아, 만났어요.
토스네요.
가망이 없습니다. 이미 포기했어요, 저.
프로게이머 중에 백동준이라고 있거든요.
네.
동준이가 그런 명언을 했어요. 프프전은 기도 싸움이다. 어차피 어택 싸움이니까 효방패 키고 어택 누르고 기도하면 된다.
<laughs> 아, 기도 싸움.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네.
근데 하면 할수록 점점 저도 손이 안 따라요. 그래서 그냥 command 지어요, 맨날.
스타는 무조건 자원을 안 남기는 게임이거든요.
안 남겨야 이득이다.
있는 대로 다 써야 돼요. 물론 인생은 그렇게 살면 안 되거든요.
<laughs> 그죠?
근데 게임은 또 달라요. 욜로족처럼 살아야 돼요. 욜로족처럼. 일단 보니까 아구님 운영 자체가 이게 굉장히 정석적이네요.
네.
테란은 얍삽하게 해야 돼요.
뭔가 내가 안 괴롭히고 있구나.
네, 그러니까 토스가 편할 수밖에 없는 그런 스타일.
그래서 내가 프로토스 못 이기는 거구나. 그럼 여기서 어떻게 괴롭히죠?
근데 이미 그 시기는 지났고 얍삽만한 그런, 네, 이게 분열기한테 빡쳐서 그냥 다 달려들면 분열기가 구체 몇 방 쏘고 도망가면은 테란만 손해보거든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야겠다, 오늘. 아, 그래요? 그래서 지금 이게 낫다?
그래서 네, 어, 여기서
아, 좀 이득을 봤었어야 되는데.
이게 절대 빡쳐서 이렇게 달려가면 안 돼요. 이렇게 됩니다.
아, 그렇구나.
아,
아, 근데 벌써 제가 컨트롤할 게 너무 많아요. 저 탱크 모드 해야 되고 유령도 써야 되고 저 지금 좀 너무 힘들어요, 사실.
그렇죠. 이미 힘이 많이 빠졌죠, 테란은. 아, 암기가 일단 왔다.
다크 왔다, 뒤에.
아이고.
프로토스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빌드빨인가요 지금?
그러니까 메타가 계속 바뀌는데 요즘 메타에선 이렇게 하면 못 이기죠.
음,
빌드랑 경기 운영부터 싹 다 고쳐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아, 토스전 배우자.
요번에 one base 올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one base 올인도 있어요?
네, 필살기로 가지고 갈 만한 one base 토르 빌드 있거든요.
One base 토르요?
네.
오.
예능 빌드 같잖아요. 겁나 세요. 상대 키보드 부신다니까요.
아, 그 정도로 세요? 완전 궁금하다. 필살기 하나 받아갑니다.
지뢰 드랍 이후에 토르 콤보로 이어지거든요.
아,
이게 최근에 패치가 되면서 무기고를 지으면 지뢰가 안 보여요.
아 맞아. 그쵸?
은폐가 되거든요. 많은 토스들이 은폐 지뢰에 좀 많이 당해요.
음.
그리고 앞마당에 하나 본진 하나 떨굴 거예요.
아, 오케이. 자, 앞마당에 하나 떨구고 본진 하나요?
네, 앞, 본진 하나.
개쩌네 이거 그러면. <laughs>
이제 토르 나온 순간 일꾼 다 끌고 갈 거예요.
아, 그래요?
자, 지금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가야 돼요, 가야 돼요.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토르 하나인데? 하나인데 그냥 가요?
네, 하나예요. 아직까지 상대 지뢰 막느라 정신 없었거든요.
예, 아 근데 진짜 지뢰 안 보이는 거 좋다.
자, 내리고 이게 여기서 오케이, 좋아요. 일당백 토르. 고쳐, 고쳐, 고쳐. 고쳐, 안 죽어요, 안 죽어요.
아, <laughs> 이거 개세다.
고쳐요, 고쳐요, 고쳐요. 고치는 게 생명이에요. 리페어가 미래입니다. 안 죽어.
와, 이거 개세다 이거. <laughs> 뭐, 뭐야 이거.
한시도 쉬면 안 돼요. 토르 잡히는 순간 지는 겁니다, 여러분. 테란은 꼼수를 써야 돼요, 여러분.
그러네. 정말 테란다운 빌드인데요?
네, 테란은 이렇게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야, 이거 뭐지?
이렇게 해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런 날빌 하나 알고 있어도 바코드잖아요?
네.
서로 모르는 상태에서 하면 한 번씩 이게 먹을 수 있어요.
<laughs> 프로게이머들끼리도 먹히는 빌드예요?
실제로 많이 나와요. 제가 당했었어요.
자, 이제 그럼 마지막으로 하울의 움직이는 성 멋지게 한번 써주시죠. 자, 솔직히 마스터리그에서도 하울의 움직이는 성이 먹힌다면은 이건 진짜 프로빨이다. 아, 전진 배럭은 똑같이 하시는 거군요.
네네. 그러니까 이래야 상대가 좀 압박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그쵸.
네.
하긴 아무리 그래도 상대들이 다이아 일 티어에서 마스터 삼 티어니까 먹히기가 쉽지가 않긴 해요. 어, 근데 하울에 대한 그런 지식이 늘어나시네요.
깨닫고 있어요.
깨닫고 있어요, 지금. <laughs>
지에스엘에서 쓸 수도 있어요.
아, 무슨 소리세요? 아니, 쓰면 안 됩니다. 은퇴 직전에 쓰시죠. <laughs>
알겠.
갓서님 이러다가 하울 특화 폼으로 바뀔 듯 키키키.
자, 투사신. 전진 배럭은 일단 유효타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컨트롤 역시, 와, 역시 전선의 컨트롤. 사신은 가뿐하고요. 태양의 움직이는 성이 지금 완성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내리기만 하면
그래도 이쪽에 아, 정면 벙커로 한번 시간 벌고.
정면 벙커로 어그로 끌고, 어, 여기 이제 집중하겠다. 지금이에요. 좀만 시간 끌어요. 시간 끌면서, 자, 태양의 움직이는 성 갑니다.
사신으로 시야 끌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는
집중하고 여기 집중. 집중됐을 때 command 옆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리온, 이리온!
가고 있어요. 가고 있어요.
아, 이리온, 이리온!
띄우고 어그로 끌고 어 내린다 내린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내렸다.
그러면은 핵류 만들고요. 지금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laughs> 완성!
안녕하세요!
와, 태양의 움직이는 성. <laughs> 이거 못 막아요. 이거 가장 완벽한 하울입니다.
어, 와, 이걸 이기네.
와. 아 근데 제가 볼 때는 마스터리그였어도 방금같이 하면 먹힐 것 같아요. 그쵸?
네, 방금처럼 시선 끄는 것만 딱 제대로 해주면
예, 아니 이거 은근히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 방금 전에 저는 진짜 좀 보면서 내 하울이 발전할 수 있네를 느꼈어요.
이거 좀.
아주 좋아요.
자, 오늘도 이렇게 전태양 선수 모셔서 스타크래프트 투를 쭉 즐겨봤는데요. 스타를 디테일하게 배운 것 같아서 좀 많이 좋았고요. 제 필살 예능 빌드를 또 전태양 선수에게 알려드릴 수 있어가지고 저도 굉장히 값진 그런 날이 아니었나 싶네요. 자, 아무튼 오늘도 초청석 너무 재밌었고요. 다음 초청석이 또 누가 될지 기대를 해주시기 바라면서 오늘은 이만 여기까지만 하도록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마입니다.
바이바이.